사로잡고 있다. 국가급 황하 삼각주 자연보호구의 총면적은 15.3만 헥타르, 지구 나눈 데 중 가장 광활하고 완전하며 젊은 습지 생태계통이다. 구역 내의 화목이 우거지고 동물들이 많으며 여전히 원생태의 특색을 보유하고 있다. 양호한 생태 환경은 이곳으로 하여금 백조의 낙원으로 불리우게 하였으며 지금까지 발견한 조류가 283종, 그중 국가 1, 2급 보호조류가 41종이 있다. 황하 삼각주의 개발은 국내외의 광범한 주목을 받고 있다. 연합국 개발계획서에서는 황하 삼각주의 가지속 발전을 지지하는 것을 중국 21세기 이정을 지지하는 첫 번째의 우선 항목 원조 실시로 하였으며 연합국 공업발전 조직에서는 동영시를 국제녹색 산업시범구로 확인하였다. 황하 삼각주의 고효 생태경제를 발전시키는 것은 선으로 국가의 제10번째 5년계획과 11번째 5년계획에 들었다. 산동성 정부에서는 동영을 중심으로 황하 삼각주 고효 생태경제구를 건설하기로 결정하였다. 동영시는 발전 환경을 부단히 개선하고 있다. 남북을 연결한 동청고속도로와 성동과 간동연해의 조수방지 제방을 건설하였으며 위우고속, 황대철도, 덕용연철도, 동영항, 광리항과 동영공항을 주체로 한 입체대 교통망이 형성되고 있는 중이다. 디지털화 동영 건설이 그 효과를 나타내고 있으며 도시정보화 수준이 진일보 제고되었다. 수림망, 도로망, 수로망을 합친 삼망 녹화 공정이 실시되고 생태 환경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다. 도시건설이 날따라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전시 성진화율이 57.4%, 중심도시 건설구역이 75평방킬로미터에 달한다. 황하수성이 건설을 목표로 하여 구횡 10종 주간수계 건설을 추진하여 광대 시민들을 위해 온화하고 조화롭고 아름다운 거주 환경을 마련하였으며 국가위생도시와 국가환경보호 모범도시로 되었다. 대강대하의 입해구 지역은 줄곧 지역경제사회 발전의 선두였다. 환발의 경제권이 신속히 떠서는 역사적 기회를 잡아 동영시는 전면적으로 황하 삼각주, 고효 생태경제구 건설을 추진하였으며 집중적으로 임항산업구, 생태환경구, 생태어업구와 고단산업구를 계획 건설하였으며 순환경제, 생태산업을 극력 발전시키고 신흥공업화를 견지하였으며 경제사회는 좋고 빠른 발전 태세를 보여주고 있다. 생태농업의 발전도 한창이다. 어업, 목축, 남새, 겨울대추, 목화 등 특색 산업이 규모를 형성하고 있다.
공업화를 적극 추진하여 전시의 석유, 석유화공, 염화공, 석유장비 제조, 종이 제조, 방직 복장, 고무 다이아, 식품 가공 등 주도 공업산업을 형성하였다. 또한 생태관광업을 발전시켜 현대물류업과 서비스 외보업, 금융보험, 문화오락, 상무서비스, 지역사회 서비스 등 신흥서비스업이 날따라 번영하고 있다. 대외 합작과 교류가 강화되었으며 황하국제논단 및 황화국 관광문화박람회는 영향력이 큰 대외 교류 합작의 무대로 되고 있다. 동영시는 선으로 60여 개의 국가와 지역과 경제, 문화, 기술 교류와 우호 내왕 관계를 건립하였다. 사회 사업이 전면적인 진보를 가져오고 있으며 과학기술, 교육, 문화, 위생, 체육 등면에서 활기찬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전시에 각종 기술 인재가 13만 명이 있으며 중국 석유대학을 용도로 하여 완벽한 인재배양 체계를 구성하였으며 국가과학기술 선진도시이기도 하다. 성향문체시설의 건설을 가속화하여 문화사업이 빠른 발전을 가져왔다. 전사회 문명 정도도 진일보 제고되었으며 산동성 문화도시와 창근중국 문화도시 공작 선진도시로 뽑히었다. 대하동류 벽야천경 황하 삼각주의 전면적인 개발을 따라 하나의 현대화 석유도시, 생태도시가 화하어구 발해 안에서 일떠서고 있다. 해내외 친구들이 동영에 와서 관광 투자 흥업하는 것을 열렬히 환영하며 중국에서 가장 젊음의 힘을 보여주는 이 열터에서 마음껏 날아이며 꿈을 이루길 축원한다.